카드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뽑아주세요.
아니, 근데 교수님이 본드 가져와 주신다고 하셔서.
아니, 사포질하다가 계속 튀어서 날아가서 사이즈가 계속 줄어.
난 그래서 바닥면이 없잖아, 지금.
<laughs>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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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돼. 이 정도면 됐겠지? 신기해.
F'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생각보다 잘 안 따지네.
저는 일단 두 프로젝트를 나눠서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
하고 싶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구름 사다리의 리듬과 정부일진의 입체적 구성을 정의를 내린 후에 진행을 했습니다. 건축은 공간을 구성하는 질서이자 리듬입니다. 마치 활자의 조형과 구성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타이포그래피는 평면 위에서 이루어지지만 구성, 비례, 여백을 통해서 하나의 공간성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해야 되잖아. 어차피 돌려먹. 어? 안 됐네. 지금 어, 차트를 새로
아, 나 결국 집에서 삭발을 했잖아.
아, 맞아. 집 오자마자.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회사에서 밀린 파트 보는데 갑자기 멘탈이 붕괴되기 시작한 거야. 울 뻔했어. 흰색 나온.
만세하는데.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얘가?
어. 이래놓고 안 올린다고 맨날. 그냥 영상으로 추억만 해. 응, 응. Good, good.
응.
응? 아니요.
이거 붙일 때 어떻게 붙이냐면은.
네. 아, 큰일 났다.
어제 롤러로 해주셨는데 롤러가 진짜 개꿀인데 이거.
진짜? 근데 나 이미 망한 것 같아.
롤러 대박인데.
이미 구겨졌어.
하루 만에 치우고
그런가 봐. 방학 때는 올리지 않을까?
방, 아, 아까 만천 원이었어.
저 보내야 돼. 다 하고 보내주면 돼.
원하시는 결제 수- 원하시는 금액을 마그네틱 신용카드를 빼주세요.
앞으로 약간 휘어져서 보이는 리듬과 그리고 이쪽 마우스 타가지고 디자인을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